자, 7단원 명제 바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첫 번째 파트 보면 명제가 뭔지부터 당연히 정리하고 들어갈 건데, 자, 우리가 그거 들어가기 전에 그 집합이 뭐였어? 집합이? 집합은 뭐였냐면 명확한 기준에 의해서 모임을 정확하게 선을 그을 수 있냐 이런 얘기야. 해당하는 기준이 있어서, 명확한 기준이 있어서 모임 안에 있는지 바깥에 있는지 구분할 수 있는 게 집합이었어. 그지? 그래서 그 바운더리 안에, 그 테두리 안에 들어가는 원소들을 모아놓은 게 집합이었지. 자, 비슷하게 여기서도 기준이 명확해야 돼. 명제는 뭐라고? 그 기준이 명확해야 된다. 자, 참과 거짓을 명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뭐다 이번엔? 원소라기보다는 문장과 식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명제는 뭐다? 참거짓. 보통 이제 true, false 이렇게 약자로 적는데 true, false, 참거짓으로 쪼개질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이야. 예를 들어 볼게. 사람은 죽는다. 그건 참이죠. True인 참인 명제. 내일 해가 안 뜬다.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false겠죠. 그래서 거짓이 된다. 거짓인 명제다. 그래서 거짓이라고 해서 명제가 아니진 않아. 그래서 거짓도 거짓인 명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다음 조건 한번 볼게. 조건은 뭐냐면 말 그대로 조건인데 조건에 따라서 참거짓이 바뀌는 거야. 근데 어떤 조건? 변수 x값에 따라서 참거짓이 바뀌는 거. 예를 들어 볼게. 자, x가 1이라는 이건 참일까 거짓일까 생각을 해보면 x가 1일 때는 참이야, 그지? x가 1일 때만 참이고 만약에 x가 2야. 그러면 이게 거짓이 되지. 그러면서 x가 1일 때만 참이고 false가 될 수도 있어. 거짓이 될 수도 있는데 두 개가 공존하잖아. 그래서 아, 이게 변수값에 따라서 조건부로 참거짓이 갈리는구나. 그럴 때는 우린 뭐다? 아, 이건 조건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진리집합을 볼게. 진리는 사전적인 정의를 보자면 100% 진실을 우리는 진리라 그래. 그래서 뭐 진리는 나의 빛 뭐 이런 서울대 표어 같은 거 있지. 그래서 상황에 따라 바뀌는 가벼운 진실 말고 항상 안 바뀌는 진실을 우리는 진리라 그래. 그래서 영어로는 the truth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 진실. 자, 그러면은 어떤 조건이 참이 되게 하는, 방금 조건을 외웠으니까 그런 모든 원소의 집합을 우리는 진리 집합이라고 부를 거야. 그러니까 조건에서 파생되는 거고, 자, 보면은 x가 1이니까 여기 진리 집합은 어떻게 돼? 1이 되는 거지, 원소가. 1만 가능하니까. 약간 여기서 해를 구한다, 답을 구한다 이렇게 봐도 돼. 자, 부정을 한번 볼게. 자, 부정은 뭐냐면 P가 아니다 이렇게 가는 거야. 명제 또는 조건 P에다가 부정을 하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배웠던 그 개념에다가 부정을 할 거야. 기호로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물결을 할 건데 읽을 때는 not P 이렇게 읽어. not, 영어로 부정이죠. 자, 그래서 원래 명제가 참이면 부정한 명제는 어떻게 돼? 반대로 뒤집어져. 그래서 참이었던 애는 거짓이 되고 거짓이었던 애는 부정하면 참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진리집합은 어떻게 돼? 만약에 부정된 그 명제의 진리집합 또는 조건의 진리집합은 원래 진리집합이 P라면 P의 여집합이 되겠지. 반대니까. 그렇게 한번 인식을 해주시고. 자, 넘어가서 가정과 결론인데 이번엔 좀 재밌는 짓을 할 거야. 뭐냐면 원래 조건과 명제는 다르잖아. 조건은 조건부로 참거짓이 되고 명제는 참거짓이 이미 정해져 있는 건데 신기하게 조건 두 개를 짬뽕하면 명제를 만들 수 있어. 뭐라고? 조건 두 개를 짬뽕하면 명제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두 조건 PQ를 이제 각각 조건 두 개를 PQ라고 해볼게. 그랬을 때 새로운 명제를 만들어낼 수 있어. 어떻게? 조건 1, P면 Q이다. 이렇게 1에서 2로 간다. 이렇게 뭐 되는 거죠. 조건 첫 번째, 조건 두 번째를 연결하면 P면 Q이다라는 새로운 명제를 만들 수 있어. 그리고 기호로는 P 화살표 Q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예를 들어 볼게. 그리고 전반부를 가정, 후반부를 결론이라 그래. 가정과 결론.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아까 이거 조건이라 그랬지. x는 1. 그리고 x제곱은 1도 조건이야. x값에 따라서 참거짓이 바뀌니까. 자, 그러면은 이 두 개를 어떻게 한다? 두 조건을 P이면 Q이다. 이렇게 연결할 수 있다고. 그럼 이 전체가 뭐가 된다? 명제가 된다. 이 얘기야. 자, 그럼 한번 볼게. x는 1이면 x제곱은 1이다. 어때? 가능하지. 맞는 말이지. 그래서 이거는 참인 명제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게 됩니다. 참거짓을 정확하게 가를 수 있고. 자, 그러면 이런 명제 스타일로 만들면 언제 그게 참이 되고 언제 거짓이 되냐 이런 얘기야. 그 명제가. 자, 근데 이거는 진리집합으로 봤을 때 각각 조건에 PQ의 진리집합을 large PQ라고 둔다면 그 집합이 포함 관계가 되면, 즉 커지는 방향이 돼야 돼. Q가 큰 거고 P가 작은 거지. 그랬을 때 조건 두 개를 연결한 명제는 어떻게 된다? 참이 된다 이 얘기야. 그래서 참이 거꾸로 참이면 아, 진리집합 관계가 포함 관계가 이렇게 된다. 커지는 집합 관계가 되는구나. 예를 들어 볼게. 자, 소크라테스는 사람인가? 그지? 소크라테스는 사람이지. 근데 거꾸로 사람은 소크라테스인가? 이건 틀렸지. 역방향은. 그래서 아, 이게 순서가 되게 중요해. P이면 Q이다가 참이라고 해서 역방향이 꼭 참을 보장할 순 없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이게 참이라면 이 정방향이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어떻게 된다고? Q가 넓어지는 방향이라 그랬어. 그지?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소크라테스가 인류의 한 사람이니까 작은 파트가 되고 사람은 이제 인류 전체니까 훨씬 크겠지. 뭐 70억, 80억으로 본다면. 그래서 좁은 부분에서 넓어지는 방향이 돼야지 논리가 참이 된다 이 얘기야. P이면 Q이다가. <clears throat> 자, 그렇게 되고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많이 배웠던 거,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사람은 죽는다. 그래서 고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이런 표현 들어봤지. 3단 논법이라 하는데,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가서 3단 논법이라 그래. 1이면 3이다 이 얘기지. 자, 그러면은 어떻게 돼야 된다고? 각각이 참여해야 되는데 1이면 2이다. 또 그러면 소크라테스가 1번 더 넓어지는 방향 2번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2번이면 3번이다. 사람이면 죽는다. 이것도 되고. 그럼 어떻게 볼 수 있어? 이제 1번이면 3이 된다는 거를 구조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거야. 그림적으로. 그지? 아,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죽는다는 게 보장할 수 있구나. 논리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논리가 확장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점점 넓은 범위로 가야 돼. 같거나 넓은 범위로. 자, 그러면 이제 또 보면은 모든이나 어떤을 한번 설명해 볼게. 자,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모든 X에 대해서 P다라는 이제 조건 두 개를 또 연결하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이게 명제가 되는데 참이 되려면 어떻게 돼? 진리집합. 모든 X는 전체 집합으로 볼 수 있고 small p는 large P를 집합으로 볼 수 있어. 대문자 P를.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커지는 방향이어야 되는데 전체 집합이 가장 큰 거잖아. 그지? 우리가 규정하기로는. 그러면은 이게 포함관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P랑 U가 같아지는 거밖에 없어. 그지? 포함관계가 되려면. 그래서 P가 U일 때만 참이고 그 외에는 거짓이다 이 얘기고. 자, 어떤 X는 뭐야? 그 아무거나 이 P가 될 수 있는 아무거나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 딱 하나만. 그래서 이 P 조건을 만족하는 어떤 X 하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아, P가 공집합만 아니면은 참이 되고 P가 공집합이면 거짓이겠구나 이런 얘기야. 그래서 밑에 이 줄을 한번 읽어보면 좀 참고가 될 거야. 어떤 포함한 명제는 단 하나만 존재해도 참이다. 뭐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모든 이랑 어떤을 부정을 해볼 건데, 그러면 자, 모든 x에 대해서 p이다. 아까 첫 번째 봤던 그 문장인데 거기서 부정을 하면 어떻게 된다? 모든은 어떤으로 바뀌어. 어떤으로 바뀌고, 그리고 뒷부분도 부정해줘요. not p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모든은 어떤으로 바뀌고 p는 알다시피 not p로 이제 배운 대로 해주면 되겠죠. 어떤의 반대는 이제 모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대비되는 개념이라는 거. 그게 이게 왜 정확하게 이렇게 돼요? 라고 이제 질문할 수 있는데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서 궁금하면 혼자서 이제 씨름을 해봐도 돼. 왜 모든과 어떤이 서로 대비되는 개념인가, 그치? 반대가 아니라 대비, 비교되는 개념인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다. 자, 근데 뭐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모르고 넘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대우를 한번 해볼게. 자, 그럼 P이면 Q이다가 정방향이라면 역방향도 있겠지. 그럼 반대 방향인데 그럼 Q이면 P이다 이렇게 정의된 거야. 역이 어떤 명제의 역은 Q이면 P이다. 반대 방향. 그 다음에 거기서 역에서 한 번 더 재밌는 짓을 할 건데 둘 다 부정을 할 거야. not Q이면 not P이다. 그거를 특별히 우리가 대우라고 지칭할 거고 그게 되게 중요해. 별표 쳐놨죠.
자, 외워주셔야 돼. not Q이면 not P이다. 그럼 원래 명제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돼? 순서도 바꿔주고 부정부정 해주고 이거야. 순서 바꾸고 부정부정. 그게 대우라고 한다. 자, 근데 중요한 성질이 뭐가 있냐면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뭐다? 그 대우도 not Q이면 not P이다도 참거짓을 같이 해. 원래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고 원래 명제가 거짓이면 그 대우도 거짓이야. 그래서 여기 써있죠. 그 명제와 대우가 항상 일치한다. 참거짓이. 자, 그렇게 이제 증명이 돼 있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왜 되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자, 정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이지. 세 변의 길이가 다 같기 때문에 두 변 길이 같은 거 당연히 맞아. 자, 근데 대우를 한번 해볼게. 역은 안 틀리거든. 이등변 삼각형이면 정삼각형을 보장할 순 없잖아. 그지? 그래서 역하고는 서로 달라. 참거짓이. 근데 대우랑은 완벽히 보장이 되는데 순서 바꾸고 부정부정. 자, 그럼 순서 바꾸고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면 정삼각형이 아니다라는 문장을 볼게. 명제를. 자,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면 정삼각형이 아닌가 이 얘기야. 근데 이미 두 변이 길이가 달라져 버렸으니까 정삼각형 당연히 안 되겠지. 그지? 두 변의 길이를 뺐으니까. 그래서 이것도 참인 명제라고 볼 수 있어. 원래 거랑 똑같지. 참거짓이. 자, 그래서 아, 대우가 약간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다 이런 것처럼 이중 부정은 강한 긍정이 됩니다. 네, 그래서 참거짓을 같이 한다. 이런 논리 기억하면 좋겠고. 자, 마지막 페이지 보면은 자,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특별히 기호로 쌍화살표를 이렇게 적는 거야. 이렇게. 그럼 뭐다? 이 기호 자체가 아, P이면 Q이다가 맞는 방향입니다. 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조금 유치하지만 P면 무슨 조건, Q는 무슨 조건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어떻게? 이게 P 입장에서 봤을 때 총을 쏜 거 같지? 그지? 그래서 이거를 충에 약간 비슷하지? 충분 조건, 총분 조건 이렇게 볼 수 있어. 그래서 P 주어 기준으로 봐주면 좋아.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그럼 총을 맞은 쪽. 그럼 총을 맞았으면 피를 흘리겠지? 그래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많이들 설명해 선생님들이. 그래서 Q는 중간은 뭐 생각 안 해도 돼. 주어만 봐. Q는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P이면 Q이다도 참이고 Q이면 P이다. 거꾸로도 참인 거야. 역도. 그럴 때 양방향 이렇게 써도 돼. 그지? 양방향 참이다. 그랬을 때 특별히 양방향이 되니까 뭐라고 볼 수 있어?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P가 주어가 돼도 필요 충분 조건이고 Q가 주어가 돼도 필요 충분 조건이 돼. 그래서 이걸 뭐 만약에 진리집합으로 표현하자면 P면 Q이다가 참이니까 서로 집합관계가 Q가 넓은 방향, 그 다음에 거꾸로도 참이니까 P가 넓은 방향 되는데 거기서 양쪽 다 포함관계면 뭐다? 같다의 정의였어. 그지? 우리가 집합에서 배웠죠. 그래서 아, 이게 필요 충분일 땐 뭐다? 서로 집합이 같은 거다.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일 땐 P이면 Q이다가 같다라는 거를 조금 미리 땡겨서 얘기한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집합관계가 이렇게 되면 넓어지는 방향, 부등호처럼, 그럼 참인데 이렇게 되면 P이면 Q이다가 참이니까 P, 총을 쐈죠? 충분 조건이요. Q는 P, 총을 맞았죠? P를 흘리죠? 필요 조건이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한 번씩 해주면 좋겠네요. 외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대우를 통한 이제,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명제 증명을 해보겠다 이 얘기야. 어떤 문장에 증명을 하고 싶은데 크게 두 가지 방법을 배울 거야. 첫 번째는 쉬워. 원래 명제가 대우랑 참거짓을 같이 한다 그랬지. 그래서 원래 명제가 형태가 좀 별론 거야. 부정부정을 하면 좀 오히려 간단해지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땐 어떻게 한다? 대우를 사용해서 문제를 간단히 하고 참임을 증명한다. 그럼 원래 게 참이다 이 얘기야. 자, 근데 중요한 건 두 번째 파트야. 귀류법인데, 자, 귀류법은 뭐냐면, 자, 총 세 단계가 있어. 근데 뭐 세 단계는 마지막은 결론이기 때문에 그 명제인 걸 참인 걸 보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1, 2단계. 자, 첫 번째, 명제에 결론을 부정하면 두 번째, 모순이 생겨. 그러면 원래 게 참이야. 자, 이거 뭔 말인지 모르겠지. 그래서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볼게. 자, P이면 Q이다가 T, 참인 거를 보여주고 싶어. 자, 그럼 어떻게 한다고? 첫 번째 단계, 결론을 부정해. 결론은 후반부라 그랬지. 첫 번째가 가정이고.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될 거야. P이면 not Q이다. 이렇게. 그지? 자, 그럼 P이면 not Q이다를 하면 어떻게 된다고? 전체 모순, 그러니까 거짓 문장이 된다 이 얘기야. 그러면은 아, P이면 not Q이다를 거짓임을 보여주면 어떻게 된다고? 다시 돌아와서 P이면 Q이다가 참이다를 보여준다가 순서지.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소크라테스는 사람인가? 그지? 이거는 맞는 문장이지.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사람이다라는 거를 증명하고 싶어. 목적지는 3번인데, 그럼 첫 번째는 어떻게 한다고? 소크라테스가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야. 결론을 부정할 거니까 사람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그럼 소크라테스가 사람 아닌 게 아니잖아. 그지? 그 문장이 틀린 걸 아니까 아, 이거 모순이네. 2번이네. 이게 전체 문장이 틀렸네. 부정했더니 틀린 문장이 되네. 그럼 어떻게 된다? 원래 게 참이구나 이렇게 보는 거지. 이해됐니? 자, 그래서 순서가 P이면 Q이다 해서 not을 붙여줘. 그랬을 때 이 문장이 false가 되면 원래 파란색 P이면 Q이다가 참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게 뭐다? 귀류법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절대 부등식을 한번 볼게. 자, 절대 부등식은 뭐냐면 절대로 성립하는 부등식이다 이 얘기야. 그래서 어떤 숫자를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항등식 같은 거라고 보면 돼. 그래서 어떤 숫자를 대입해도 항상 성립할 때 우리는 절대부등식이라고 이름 붙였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A가 B보다 크다? 당연하죠. 이거 B를 넘기면은 A 빼기 B가 0보다 크다. 그래서 이거 쌍방향이지, 필요 충분. 이럴 때 절대부등식 이제 같은 표현이다 이 얘기고. 자, 그리고 어떤 실수를 제곱하면 0 이상이지. 음수가 나올 수는 없어. 그건 허수만 가능한 케이스고. 자, 그 다음에 그 제곱 제곱 합하면 당연히 0 이상끼리 더했으니까 0 이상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중요하죠. 3번 많이 쓰는 성질이야. 자, 제곱 제곱 합을 하면 0 이상이라 그랬는데 하필 이게 0이래 값이. 그럼 어떻게 돼? 얘도 0이고 얘도 0이다. 이런 결론에 도달한다 이거죠. 네. 근데 쌍방향 된다는 거 필요 충분 조건. 그 다음에 절대값 제곱하면은 그냥 제곱하고 똑같고 절대값은 쪼갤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절대값 중요한 파트니까 성질들 기억해 주시고, 양수일 때 만약에 a가 더 크다면 당연히 뭐 예를 들어서 2하고 3이면 4, 9 각각 제곱해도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죠. 아, 거꾸로 썼네요. 네. 3하고 2면은 9, 4 이렇게 되고, 루트 3하고 루트 2 양수일 때는 이게 유지된다는 거 알고 있지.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것도 절대 부등식이다. 자, 그럼 그 흐름을 이어가지고 중요한 절대 부등식 두 가지부터 설명하고 들어가 볼게. 자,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산술기하라고 말하는 첫 번째 파트고, 두 번째는 내신용이야. 시험 칠 때만 암기하고 그 다음부터는 잊어버려도 돼. 고2부터는 잊어버려도 되는 내용이다. 자, 우선 첫 번째 파트 끝까지 외워 고등학교 내내 사용하는 중요한 것부터 볼게. 자, 전제 조건은 뭐냐면 A가 양수, B가 양수야. 두 개가 양수일 때 산술 평균하고 기하 평균이라는 말을 할 건데, 산술은 덧셈 뺄셈 이 얘기야. 산술이라는 것 자체가. 자, 그러면은 이게 더하기 평균인데 우리가 알던 그 평균이야. 두 개를 더하고 2로 나누지. 우리가 알던 그 평균을 산술 평균이라고 하는 거고, 그럼 또 다른 평균이 있냐? 있어. 기하 평균. 기하는 도형이랬잖아. 그럼 기하 평균은 뭐냐면 곱하기 평균으로 보면 돼. 그러면은 자, A랑 B를 곱한 다음에 평균을 해야 되는데 특이하게 루트를 씌울 거야. 근데 이게 왜 루트를 씌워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만약에 똑같은 숫자를 곱해서 평균 내려면 똑같은 결론이 나와야 되지. 평균은 같은 숫자를 넣으면은 같은 값이 나와야 되니까, 그지? 마치 시험 90점 받고 90점 받으면 평균이 90점이잖아, 그지? 그런 것처럼 같은 숫자를 넣으면은 이제 같은 평균이 나와야 되니까 이거 a 제곱이잖아. 그러면 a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A 루트를 씌워줘야 돼. 아, 그래서 기하 평균, 곱하기 평균은 어떻게 한다? 곱한 개수만큼 제곱근을 씌워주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렇게 되고 넘어와서, 자, 그러면은 왼쪽은 뭐다? 산술 평균이다. 우리가 알던 평균. 두 번째, 오른쪽은 우리가 새로 배운 평균인데 두 개를 사이에 관계가 있는 거야. 어떻게?
왼쪽이 항상 크거나 같다. 우리가 알던 평균이 크거나 같다. 그리고 중요한 그 특징, 단 등호는 등호 여기 같아질 때는 언제다? 두 숫자가 같을 때만 성립한다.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AB가 같으면 왼쪽 평균도 A, 오른쪽 평균도 A가 되면서 같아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때 빼고는 어떻게 된다? 항상 왼쪽이 크다 이 얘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형식도 외워주시고, 보통 문제로 풀 때는 양변에 2를 곱해서 A 플러스 B는 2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보통 많이 표현하니까 이 형식도 외워주시고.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한번 가볼게. 요거는 내신용인데 그냥 학교 시험 칠 때만 기억하고 바짝 기억하고 잊어버려도 된다 그랬어. 자, 4개가 실수고, 자, 피타고라스처럼 앞에는 제곱 제곱합을 해. 첫 번째 숫자 제곱, 두 번째 숫자 제곱, 그 다음에 세 번째 숫자 제곱, 네 번째 숫자 제곱을 해. 그 다음에 둘 둘 더한 다음에 곱해. 이해됐죠, 형태? 피타고라스 어차피 두 개 두 개니까. 자, 그럼 두 번을 한 다음에 우변은 어떻게 되냐면 부등호는 똑같아. 이거는 외우기 쉽고 산술기하 형태랑 똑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1번, 3번, 2번, 4번을 곱한 다음에 AX랑 BY를 하고 더하고 전체 제곱을 해. 그러면은 또 왼쪽이 크거나 같다가 보장이 돼 있어. 증명이 돼 있어. 다시 당연히 코시씨랑 슈바르츠씨가 합작한 부등식 그겁니다. 합작한 공식 또는 정리가 되겠죠. 등호는 뭐 이때 성립하는데 이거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 그래서 이것까지 물어보는 내신 문제가 있을 수는 있는데 우선은 뭐 필요할 때마다 눈에 익혀두고 암기하면 되겠죠, 시험 전에. 아니면 그냥 시험지 딱 받았을 때 기말고사나 중간고사 칠 때 외우기가 싫어. 그럼 이제 바로 쉬는 시간에 외웠다가 여기까지 그냥 꼼꼼하게 할 거면 이렇게 다 바로 옮겨적고 시험 끝나고는 잊어버려도 돼. 시험지 딱 받자마자 아, 코시 슈바르츠 이거였지 이거였지 바로 옮겨적고 사용하고 나서 잊어먹어도 된다. 자, 넘어봅시다. 그 다음에 대표적인 절대부등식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이런 거 a제곱 뭐 뿔마 a 플러스 b b제곱이 항상 0 이상이래. 자, 이거 왜 성립하냐면 마이너스 버전인 걸 한번 내가 설명해 볼게. 자, 마이너스 밑에 거 버전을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 b제곱을 내가 쪼갤 거야. 어떻게? 4분의 1 b제곱하고 4분의 3 b제곱으로. 왜냐면 합하면 1이니까 똑같지. 자, 근데 왜 쪼갰냐면 이렇게 하면 완전 제곱식이 되거든. 앞에 세 개가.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a 마이너스 2분의 1의 b제곱. 근데 만약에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 그냥 플러스로 바뀌는 거라서 똑같아. 그래서 뭔가의 전체 제곱이 되고 뒤에도 제곱이지. 근데 이거 어떤 거의 제곱 제곱 합은 어떻게 돼? 0 이상이라는 걸 알고 있어. 아까 배웠죠? 여기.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부등식 무조건 성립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0이고 0이면은 등호가 성립하겠지. 0, 0 이상 약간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아, 등호는 뭐 A, B가 각각 0일 때가 성립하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이거는 곱셈 공식 할 때 배우긴 했어. 어떻게 하냐면 자, 양변에다가 양변 어쨌든 이제 2분의 1하고 1을 각각 곱하는 거야. 그럼 어차피 곱하기 1이니까 약분하면 곱하나 마나인데, 자, 2분의 1을 그래서 땡겨오고 안에다가 2를 곱한 거야. 그러면은 이게 다 두 개씩 생겨. 2a제곱, 2b제곱, 뭐 2ab. 자, 근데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형태를 바꿀 수 있거든. a제곱 하나, 여기 a제곱 하나, b제곱 하나, b제곱 하나, c제곱 하나, c제곱 하나, 그리고 중간에 다 2abc, 2bc, 2ca 이렇게 되기 때문에 완전제곱식이 성립하거든. 근데 이거는 또 어떻게 돼? 뭔가의 전체제곱, 뭔가의 전체제곱, 뭔가의 전체제곱이 되니까 0 이상이 되겠지. 그래서 절대부등식 증명이 되겠다. 자, 그다음 절대값 a, 절대값 b, 절대값 a 플러스 b가 서로 이런 관계에 있다. 이런 거 숫자 넣어보면 돼. 예를 들어서 1하고 2 둘 다 양수인 경우 이렇게 되면서 등호가 성립하지. 그래서 등호는 서로 부호가 같을 때 성립해. 0이거나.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넣어도 절대값 씌우면 3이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3인데 등호가 성립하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부호가 다르면 등호가 성립 안 하겠지. 괄호 안에 얘기를 따르면. 그래서 마이너스 1하고 2 같은 거 해보면 여기는 1하고 2니까 최종값은 3이 돼. 그지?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1하고 2 계산하면은 이미 안에가 1이니까 등호가 성립하지 않지. 그래서 어쨌든 왼쪽이 항상 크구나라는 게 파악할 수 있다. 그래서 아, 이게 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귀납법을 한번 설명하고, 귀류법을 한번 설명하고 마무리를 해볼게. 자, 귀류법은 어떻게 한다고? 결론을 부정하고 그게 모순이 생기면 전체가 참이다라는 거를 증명하는 거였어. 자, 예를 들어서 P이면 Q이다 이거지. 그지? 자, 근데 그러면 P이면 Q이다를 귀류법으로 증명을 해볼 건데, 자, P 조건 Q인데 이제 A가 0이고 B는 0이다. 이거니까 and라고 볼 수 있어. and 연산자 기호고. 자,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한다고? 결론을 부정할 거야. 그러면은 이거를 괄호로 치고 and니까 교집합으로 볼 수 있고, 그거 여집합이니까 부정이니까 A가 0이 아니다, B가 0이 아니다. 근데 and가 바뀌어. 뭐로? 또는으로 바뀌어. 이런 거 주의해야 돼. 합집합 또는 또는으로 바뀌죠. 그래서 not Q라고 가정한다. 귀류법 시작이죠. 그리고 나서 그러면은 근데 둘 중 하나가 0이 아니면은 두 개를 합하면 0이 될 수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전제 조건 P가 부정이 돼버려. 뭔가 모순이 생기잖아. 이게 되면은 P가 안 맞아. 그지? 될 수가 없어. 그래서 아, 이것은 그 가정에 모순이 된다. P 조건에 모순이 생기면서 P이면 not Q이다가 모순이 생겼으니까 원래 P이면 Q이다가 참이 된다. 이렇게 보여주는 게 뭐다? 귀류법이다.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여기까지.